빨리 와.
Violet haze, reflecting Vincent's eyes of china blue.
저걸 따라 그려보면 돼요.
간다 간다.
숑 간다.
좀 간다. 부산 간다. 응.
진짜? 어. 좀 기네 이게.
응, 서울 사람 티내지 마.
그리고 이렇게 음.
스벅 있는 건 좀 쩐다.
이렇게 스르륵 하면은 바로 광안리, 바로 바로 바다.
잘 잡았네.
바로 정면에 광안대교. 그리고 딱 광안리 중앙에 진짜
View 그럼 쩔겠다.
Please watch your step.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o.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몽땅. 델리만주, 델리만주.
그래, 내가 말했잖아. 델리만두 냄새 나니까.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것도 잘 나왔잖아.
아니, 아니. 귀여워. 들고 다니기 번거로워. 알았게.
스님 된 것 같아. 스님 된 것 같아. 소감. 반지 만들어본 소감.
음, 매우 재밌고 색다른 체험이었습니다.
네. 와, 빛나는 거 봤어, 방금?
삔, 빈짝빈짝.
이니셜 봐봐. 이거는 주영이 거고요.
뭐라고 S인가 이게 뭐, 모르겠네.
둘 다 워치랑 반지 있는 거 티내기.
어디로 가야 하노?
국수집도 맛있어 보인다.
수연이 밀면?
응.
나는 비빔.
야우, 감사합니다. 이건 온육수.
여기.
어, 우리 보물찾기 하는 것 같아.
내 배우자? <laughs> 광안리에, 광안리에 왔어요. 우와, 사람 많은 거 봐. 와, 미쳐, 미쳐. 어, 좋다. 예쁘겠다. 저기다. 착착착 짝이네.
동해는 물이 똥색이고 서해는 동해보다 냄새가 더 나고 뻘 때문에
동해 비야, 동해 비야.
남해가 제일 그나마.
<laughs> 두루미야? 학이야? 아니, 안우잖아. <laughs> 안우 발견. 가볼까, 슬슬?
된 건가?
우리 왕따인가 봐. <laughs> 그래서 여기 다 몰려있는데 우리만 저기 있어. 오, 안녕. 안녕.
버스킹 한다.
요즘 젊은 애들은 V 이렇게 한대, 오빠. 스파이더맨처럼. 아, 요즘. <laughs> 짱 예쁘다, 길.
어떻게 나가냐, 저기서.
진입하십시오.
마트 한번 가볼래?
오빠 미쳤나봐.
맞네. 지금이 딱 역광이 아니어서 잘 나오네, 사진이. 카페. 화장실 어디? 취향도 있구나, 여러 개 하나씩. 여기 카페 거. 여기.
되게 평화로운 곳이다. 거위예요, 오리예요?
음.
얘가 자꾸 내 말 따라해. 아니네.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딱깜짝이야. 잉.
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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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담.
잉? 음, 무나? 얘네도?
얘 밥 달라고 오나 봐. 근데 절로 건너가려면은 무조건 일로 와야 돼서.
잉? 그런 거 맞아?
<laughs> 맞아. 편해?
응.
슬슬 역광 될라 그런다. 오빠 화보 같아.
이수연 짱 이뻐.
크루스는 못 가고.
차 있어요.
네. 다 먹었지롱. 주영이는 남겼지롱. 아, 옛 생각이 나. 미쳤노.
칠 분 만에 사진 찍어요.
칠, 칠, 칠 분? 갔다 왔어요.
우리 또 올게요. 우리 또 올게요.
안녕.
안.
차간거리 좁혀가면서 현재 지나고 있습니다. 번영로입니다. 번영로 따라서 도심 쪽으로
수영이가 고생했다. 오빠 수고했어.
수연이.